대통령 후보
네.
이재명님 대선 어떻게 될까?
제가요, 정말 이거는 감히 말씀드리기가 정말 어려운 자리예요. 그러니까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외국으로 지금 기도를 잡아놔서 뭐 이렇게 하면 진짜 여기서는 뭐 어떻다 저렇다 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저는 진짜 어렵습니다. <laughs> 어렵다는 거는 어, 뭐 내 채널을 보신다든지 또 우리 무속인 채널을 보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. 음, 그런데 저희는 무당이지 정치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뭐 좌파나 우파나 이렇게 하지는 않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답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음,
드려서 조금 솔직히 이 대통령 이 선거에서는 얘기하기가 정말 조금 힘이 듭니다. 원하는 답들을 드릴 수가 없고 또 우리는 무당인지라 거짓말로 할 수도 없는 거고 제가 이렇게 조금 보고 있지만 아, 된다 안 된다 막 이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분이 안 됩니다. 이렇게 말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사실은. 그런데 저는 이재명 후보님께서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. 예. 뭐 우리가 하늘에서 정해 주는 것도 있겠지만 어, 이 사람의 운기를 보거나 어, 이런다면 이 사람 사주 자체는 우리가 여지껏 봐왔지만 한 자리는 해먹고 이름을 떨치는 사람이란 말이죠. 그래서 음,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어요. 그래서 이분은 이 자리를 꼭 해먹었다는, 해, 올라가야 된다는 그런 신념으로 나오시기 때문에 저는 이분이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운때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, 이분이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조금 갈 될 확률이 높다. 어, 저는 좀 그렇게 봅니다. 제가 또 이제 뭐 <laughs> 기도를 좀 나가서 좀 받아오기는 하겠지만 지금 현재 어, 제가 받은 바로는 이분이 될 확률이 높다고 저는 받고 있습니다.
이제 그러면 어, 며칠 후 어, 선거 전에 그때 보면 또 달라요?
그, 음. 근데 선거가 언젠, 선거가, 예, 제가 유월 일일 날 들어옵니다.
유월 삼 일요.
<laughs>
그때 보면 또 다를 수 있어요?
그때 이제 뭐 또 제가 어떻게 기도하냐에 따라서 들려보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맹목적으로 기도를 해보면 어떤 답변을 주시지 않을까요? 어. 근데 그다지 막 큰 변화는 없지 않을까는 생각 중인데, 저도 요즘에 뭐 저희, 저도 막 찍는데 뭐, <laughs> 아, 어, 어, 대통령 뭐 탄핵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찍었지만 안 맞았잖아요. 안 맞았기 때문에 맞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또 하늘의 흐름이라든지 기운이라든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부족해서 못 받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. 근데 저희 인간 생각으로 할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이건 인간 생각은 아닙니다. 어? 뭐 제가 또 개인적인 얘기를 하면 욕먹을 것 같고. 근데 이분이 지금 되는 걸로 저는 좀 많이 보여요. 프로테이지를 따진다면 한 칠십 퍼센트? 지금은 그 정도로 보입니다. 근데 우리가 백 퍼센트가 채워져야지 되는 거잖아요. 어떻게 제가 이제 그거는 갔다 와서 <laughs> 제가 조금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로는 어, 이분이 가능성이 큽니다. 안타깝게도.
좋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